왜냐하면 선생님도 이제 스캔을 해놓고 들어오긴 하는데 진짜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수업까지 다 스캔하려면 1시간 걸리거든. 그래가지고 이거 뭐 문제 읽어보고 이러진 않으니까 그런 부분에선 되게 미안하게 생각해요. 자꾸 실수하고 막 헛소리하고 막 이러잖아. 그건 되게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학생이 문제를 시험 볼 때 딱 받아봤을 때 풀 수 있는 방식을 한다라고 좋게 해석합시다, 우리끼리. 자, 2, 3, 4, 5, 6, 2, 3, 4, 5, 6에서 2, 3, 4, 5, 6으로의 모든 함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건 사건이 아니에요. 그냥 시행이야, 말 그대로. 여기서, 여기가 중요하죠. 2가 선택한 y값과 4가 선택한 y값의 곱이 홀수인 사건일 때, 그때에 이 조건을 만족시킬 확률이 얼마입니까? 조건부 확률은 맞다는 얘기. 여기 때가 아니고 여기 때야. 자, 그러면 항상 관계도가 중요하니까 관계도를 먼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2, 3, 4, 5, 6에서 맞지? 2, 3, 4, 5, 6입니다. 아, 글씨 쓰기 싫어. 항상 비슷한 거 나오죠. 얘도 홀수를 찍어줘야 되고 얘도 홀수를 찍어줘야지 곱이 홀수가 되는 거죠. 그쵸? 2가 4가 한 놈이라도 짝수를 찍는 순간 맛이 간다. 곱은 짝수가 되니까. 근데 선택받을 수 있는 치역에 공역에 있는 y값들 중에 홀수라고 할 건 3, 5밖에 없어요. 됐죠? 2가 4가 둘 다 뭘 찍는 경우? 3이 찍는 경우가 첫 번째 케이스라는 거죠. 두 번째 케이스는 뭐겠습니까? 당연히. 아, 또 그려야 돼? 2, 3, 4, 5, 6, 2, 3, 4, 5, 6. 2가 3을 찍었지만 4는 5를 찍는 경우가 있을 거고. 세 번째 경우는 으이씨 또 해야 돼. 씨. 2, 3, 4, 5, 6. 2, 3, 4, 5, 6. 둘 다 뭘 찍는 거? 5를 찍는 케이스가 있을 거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주어진 조건이 우리 다 봤던 경우예요. 그쵸? X값이 크면 그때 Y값도 크거나 같다. 같다도 들어가. 같다. 이미 Y값들의 순서가 정해져 있다. 무조건 오름차순으로 해야 된다. 내가 나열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조합이고, 같은 게 또 나와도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래서 우리가 중복조합으로 세기로 했던 거예요.
됐죠? 그건 2랑 4도 마찬가지야. 자, 이 케이스에서 3, 5, 6이 뭔가 더 찍어줘야 함수가 완성이 됩니다. 근데 이미 2가 3을 찍었기 때문에 3은 2를 찍을 수 없어요. 그쵸? 3은 3만 찍을 수 있죠. 더 못 찍어. 왜? 4도 3을 찍었기 때문에 얘가 이걸 벗어날 방법이 없어요. 그쵸? 얘는 자동으로 얘를 찍은 상태입니다. 그래 놓고 누구? 우리의 주인공들은 이제 5와 6이에요. 5와 6은 3 이하만 찍, 4가 3을 찍었기 때문에 3 이하를 찍어주면 되는 이 4개 중에 중복을 허용해서 두 번 선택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2개 선택해주면 돼요가 되신 거죠. combination으로 바로 바꾸시면 5C니까 10가지다. 자, 여기도 보시죠. 3은 자, 이 조건에 따르자면 3을 찍어도 돼요. 4를 찍어도 돼요. 5를 찍어도 되죠. 됐어요? 무슨 얘기지? 이 안에서 내가 자유롭게 선택해도 돼. 3이라는 녀석은. 그럼 3개 중에 1개를 일단 얘가 선택을 뭔가 해요. 하고 나서 얘네 둘이 또 주인공이죠. 얘네 둘은 5, 6밖에 못 찍어요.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용해서 두 번 선택만 하면 되는 겁니다. 3 곱하기 얘는 4C이죠. 아, 3C이죠. 3C. 3, 3은 9, 9가지 경우. 자, 3과 4, 아유, 왜, 큰일 날 뻔. 찍을 수밖에 없어요. 3은 5를 찍을 방법밖에 없어요. 그 위를 찍을 수도 그 밑을 찍을 수도 없어요. 이제 5, 6이 5, 6을 찍는 거니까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두 번 선택하면 되는, 아까 여기서 계산했죠? 3C2에 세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됐죠? 이 경우들이 분모가 되시겠죠. 전체 공간은 구할 필요 없어요. 이때 추가, 아니군요. 제가 이걸 먼저 구했네요. 그쵸? 뒤에 걸 먼저 구했네요. 아이고. 전체 경우는 이걸 구했어야 되죠. 자, 요 상태, 요 상태, 요 상태에서 나머지들이 막 찍어도 되는 거야. 이 조건은 안 봐도 되니까. 그쵸? 막 찍어도 돼. 세 번 찍을 거야. 5개를 가지고. 근데 막 찍어도 돼. 찍었던 놈 또 찍어도 상관없고. 그쵸? 전체 경우가 얼마입니까? 서로 다른 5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용해서 세 번, 이게 하나, 둘, 셋, 세 번 찍는 거죠. 됐어요. 여기까지. 그 조건만 만족시키면 되는 거니까. 이거 경우의 수가 엄청 커지네.
얘도 마찬가지로 3도 그렇고 5도 그렇고 6도 그렇고 3번을 찍어야 되는데 아무나 찍으면 돼. 아무나. 막 찍어도 돼. 상관없어요. 이 2와 4가 선택한 값이 홀수면 끝난 거니까. 차이 안 나죠, 다. 됐어. 3개 다 똑같이 5파이 3이에요. 그럼 전체 경우는 5파이 3이 3개가 있을 때 19, 3. 야, 확률 너무 떨어지는데 이거? 21? 7이고 5파이 3이 5의 세제곱이니까 125. 이게 답이 뭐예요? 답이 뭐야?
음.
어? 뭐 틀렸나 나? 뭐 잘못한 거 있나? 임의로 하나의 선 시행한 선택에서 값이 홀수일 때 이 함수가 중복조합을 만족시킬 확률은 200이 넘어간다고요, 이게? 2도 3도 4를 찍었을 때 나머지 막 찍어도 되잖아. 막 찍어도 되는데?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해서 나열하는 경우 5파이 3이 3개 있고 분자를 잘못 구한 것 같진 않은데 3이 3을 뽑은 상태에서 4개 중에 2개, 3이 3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2개 중에 2개. 아, 이게 3, 아, 3 선택했는데? 3 선택하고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나 뭐 잘못했니? 시작하자마자 왜 이러지? 응?
근데 그냥 홀수일 때만 구하는 거니까 4가 3으로 가고 2가 5가 되는 거.
아, 그렇지. 아, 맞다. 아, 내가 너무 심취했다, 이 밑에 거에. 미안하다. 아, 분모를 잘못 구한 게 맞네. 얘는 잘못된 게 아니고요. 2와 4가 순서가 나올 필요가 없죠, 이렇게. 3하고 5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되니까 분모가 잘못 나왔네요. 맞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랑 4가 3하고 5만 찍으면 되잖아요. 아무나 찍으면 되니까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용해서 두 번 선택을 해야죠, 일단. 됐어요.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고 중복을 허용해서 선택도 해야 돼. 나열도 해야 돼요. 요거 일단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 3, 4, 5가 5개 중에 아무나 찍어도 되는. 그쵸? 그래서 5파이 3 이렇게 되시는 거죠. 이게 4네요, 4. 그래서 4 곱하기 125분의 이렇게 되시네요. 하, 이게 약분이 그래도 안 되잖아. 응?
21이라고? 답이 뭐라고요?
260.
뭐분의 뭐라고요? 답만 썼냐?
틀렸.
어? 잠깐만. 아, 나 왜 이러냐, 오늘따라. 2도 4도 3하고 5만 찍으면 되고, 홀수가 2개밖에 없는데? 서로 다른 2개 중에서 2개를 나열해서 하면 되고, 5개를 가지고 나머지 3개는 5개 중에서 아무나 찍어도 되고, 5파이 3이 5의 3승이니까 125 맞잖아. 그 다음에 2랑 4는 3하고 5만 찍으면 되는 거니까 막 찍어도 상관없고 순서 바꿔서 찍어도 되니까 4가지가 맞고, 3, 3, 3, 5, 5, 3, 5, 5인데 4가지 맞고.
22인데요. 합하면.
아우 씨. 아, 21이 아니고 22네요. 감사합니다. 에이. 약분하시면 2 곱하기 125분의 2니까 250분의 2네요. 252라고요? 답이?
네, 62.
250분의 11.
아씨, 아씨. 아씨. 누나 엄마 보고 싶어. 아이고. 엄마 보고 싶어. 이해는 되죠? 네, 미안합니다. 주머니에서, 주머니만 있는 게 아니라 동전도 있네요. 아, 동전을 먼저 던지네. 동전에서 앞면이 한 개 이상이면 공을 3개 꺼내고, 앞면이 한 개도 안 나오고 뒷면만 나오면 공을 2개를 꺼낼 때 적힌 수가 소수였으면 좋겠다. 1부터 7까지 해서 소수는 2, 3, 5, 7이죠. 7개 중에 4개인데 보세요. 첫 번째, 동전의 앞면이 한 개 이상일 확률이 얼마죠? 여러분 동전 2개 던질 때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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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앞, 뒤, 뒤 다 확률 똑같은 거 이해되시죠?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얘 다 되죠. 앞면이 한 개 이상 나온다는 거. 얼마? 4분의 3일 때. 앞면이 한 개 나왔다는, 한 개 이상 나왔다는 거야. 두 번째는 누구겠어요? 반대로? 네, 뒷면만 두 개 나왔을 때. 됐죠? 이때는 공을 몇 개 꺼내겠다는 거예요. 3개 꺼내겠답니다. 3개를 꺼내는데 동시에 꺼내는 거야. 공 3개를 동시에 꺼내는데 꺼낸 공에 적힌 수가 모두 소수였으면 좋겠대요. 7개 중에 3개를 꺼내는데 소수 4개 중에서 3개가 나왔으면 좋겠답니다. 됐죠?
얘는요? 7개 중에 3개 꺼냈는데 소수 4개 중에서 2개가 나오겠다는 얘기죠. 저렇게 되면 2개만 뽑겠다는 얘기. 나온 공이 다 소수기만 하면 됩니다. 이 얘기니까. 여기까지는 되시겠어요? 계산만 잘하면 되겠죠? 아, 그 계산을 못하겠는데 내가. <laughs> 잠깐만, 요거는 35고 이건 4고 약분하시면 뭐야 숫자 뭐 이래. 요거고 4분의 1 곱하기 35분의 2, 3, 6 하면은 70분의 3 이렇게 되시고, 두 개 더하시면 이게 70분의 6이니까 70분의 9요? 답이? <laughs> 야, 오늘 최악인데?
7개 중에 2개 뽑은 거예요.
아, 왔다, 씨! 아이씨! <laughs> 37에 21이구나, 이거. 아, 여기는 두 개 뽑는다 해놓고 이거 왜 세 개 뽑는다 그랬지, 내가? 바보도 아니고. 약간 도라인데? 근데 7분의 1인가 보네요, 이게. 이렇게네요. 두 개 더하시면 5, 5니까 35분의 8? 어? 아, 2가 있구나. 하, 씨. 10, 아이, 야이씨. 4분의 1 곱하기 21분의 6. 3, 2, 6, 3, 7에 21, 2. 14분의 1. 네. 이렇게 되시고, 통분이 70으로 되나 보네요. 70 하면 2배 하면 되고, 70 하면 5배 하면 되니까 70분의 11. 이렇게 나오시고. 야, 오늘 최악인데. 야, 잘 봐. 나 틀리는 거 빨리 찾아줘야 돼. 제정신 아니다. 아, 속쓰려. 주머니 A에는 흰 공 2개. 야, 이 새끼들 자꾸 검은 공 줘. 아, 이 검은 색깔이 없는데, 씨. 검은색 대용. 자, A 주머니에는 흰 공 2개, 검은 공 하나. 그 다음에 B 주머니에는 흰 공 3개, 검은 공이 2개. 한 개를 꺼내서 B에 넣고 B에서 두 개를 꺼내는 시행까지만 했습니다. 이때 같은 색일 때부터 합시다. 자, 첫 번째 경우 A에서 흰색이 B로 갔을 경우, 두 번째 경우 A에서 검은색이 B로 갔을 경우를 해봅시다. A에서 흰색 뽑는 건 3분의 2의 확률이죠. 자, 그래서 흰색이 하나 더 늘어났어요. 여기서 두 개를 꺼냈는데 같은 색이었으면 좋겠대. 6개 중에 두 개를 꺼내는 흰색 하나 있어요. 흰색 4개 중에 두 개 뽑는 것도 되고, 검은색 2개 중에 두 개 뽑는 것도 되고. 됐죠?
자, 검은색이 왔어요. 검은색 3개, 흰색 3개입니다. 3분의 1의 확률로, 3분의 1의 확률로 왔어요. 거기에서 6개 중에 2개 뽑는데 흰 거 3개 중에 2개 뽑거나, 이제 검은색 하나 늘어났습니다. 검은색 3개 중에 2개 뽑거나. 됐죠? 이게 일단 여기까지의 확률이고, 그게 얘일 경우는 이라고 한 거죠. 됐어요? 그래서 이거 더하기 이거분의 얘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 잘해보자. 어후, 벌써 큰일 날 뻔했네. 씨. 3분의 2 곱하기 6C2는 15, 4C2는 6, 2C1은 1. 7이니까. 이게 약분 하나도 안 돼, 이거? 맞다. 그쵸? 하나도 안 되죠? 45분의 14. 뭐야? 쎄한데? <laughs> 쎄한데? 15분의 3 더하기 3은 6 하면은 15분의 2니까 45분의 6. 두 개 더하시면 45분의 20이고, 그쵸? 45분의 20 맞죠? 9분의 4인데. 됐죠? 그 중에서 45분의 15일 확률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쵸? 9분의 4분, 합친 거 9분의 4분의 45분의 14. 요거. 아, 약분을 하시면 5고 7이니까 2, 5, 10분의 7? 정답 5번? 휴. 휴. 경우의 수 순서상 나왔네요. N명 중에 남학생은 12명. 아, 3학년은 10명. 에이, 그냥 표 그립시다. 행렬 그리시는 게 편할 것 같으니까. 구분 공간을 좀 먼저 보실 필요가 있는데, 3학년이냐, 3학년이 아니냐와 남자냐, 여자냐가 있죠. 남자가 아니냐 이렇게 있는 거죠. 전체가 몇 명이다? N명입니다. 전체 N명이고 남학생은 총 12명이에요. 그럼 여기는 당연히 뭐 12-n일 텐데, 3학년 학생이 총 10명입니다. 10명인데 남학생은 A명이래요. 됐죠? 그럼 여기는 10- 이게 다 쓸 수 있죠, 이제. 여기는 12-A고. 요렇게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필요 없는 것 같은데. 한 명을 선택을 할 때 됐어요. 시행이 아직까지는 3학년 학생인 사건을 A, 한 명, N명 중에 한 명을 뽑았는데 그럼 A 확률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3학년 학생의 확률 얘죠. 예, n분의 10이야. 남학생인 사건을 B, 그럼 B 사건의 확률은 N명 중에 한 명 뽑는데 그게 남학생이었으면 좋겠대요.
A와 B 사건이 독립이라는 얘기는 곱셈 정리를 써보라는 얘기죠. A 교집합 B가 PA 곱하기 PB야. A 교집합 B가 뭐예요? 3학년이면서 남자야. 3학년이면서 남자라고. 즉 얘의 확률은 N명 중에 한 명을 뽑는데 그게 A명인 거예요. 그게 PA는 위에 나온 것처럼 N분의 10이고 PB는 N분의 10입니다. N은 하나까지만 약분이 가능해요. NA가 120이라는 소인수분해 게임으로 바뀌었죠. 됐어요, 여기까지. 근데 A와 뭐 N의 범위가 나와 있으니까 120 소인수분해 봅시다. 2, 3개, 8, 3, 5. 맞나? 8 곱하기 15. 맞지? 120. 맞다. 그쵸? 자, 경우의 수 짜봅시다. 이거 사람마다 하는 방식이 다 틀릴 텐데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포인트를 2가 갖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2가 갖고 있다고 볼게요. 자, n이 12 이상이라는 거 잘 보세요. 자, n이 2를 한 개도 안 갖고 있어. 그 얘기인즉슨 3이어도 되는 건 맞는데 3은 안 돼. 12 이상이니까 3, 5 다 갖고 있어야 돼. 그쵸? 그럼 n이 15일 때를 얘기하는 거야. N이 15면 a는 자동으로 뭐야? 8. 괜찮아. 됐어? 즉 n이 2라는 소인수를 하나도 안 갖고 있을 땐 쟤밖에 안 돼. 자, 근데 두 번째, n이 2를 하나 무조건 깔고 있어. 깔고 있다면 하나 소인수를 더 가져가야 돼. 3을 가져가면 6이야. 안 돼. 5를 가져가도 안 돼. 그치? 1 하나만 가져갔을 때 3, 5 다 가져가야 돼. N이 뭘 때? 30일 때. 그럼 자동으로 A는 얼마가 돼요? 4가 되겠죠. 남은 이 두 개. 그쵸? 이거 말고 또 경우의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1 한 개만 가져가려면 이렇게 가져가는 방법밖에 없다고. N이. 세 번째, N이 2를 두 개 무조건 깔고 가져갔어요. 4를 가져간 거야. 3을 가져가도 돼. 아, N이 12일 때. 됐죠? 그럼 A가 10이겠지. 요 케이스도 나오지만 N이 2를 두 개 깔고 가져갔을 때 5를 가져가도 괜찮아요. 그쵸? 20. 됐어요. 그럼 A는 당연히 6이 되는 거고. 근데 N이 2 두 개 깔고 가지면서 3, 5 다 가져가도 되나? 그럼 A가 2라는 얘기인데 괜찮죠? 저 안에 다 들어가요. 경우의 수만 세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자, 맥시멈으로 아유, 씨부랄 거. N이 2를 3개 다 가져가. 3개 다 가져가. 8이라서 아직은 안 돼요. 12 이상이니까. 그때 3 하나를 더 가져가. 그럼 A가 5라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범위 안에 다 들어가. N이 2를 3개 가져갔을 때 5만 가져가. 그럼 A가 3이라는 거야. 괜찮아. A가 범위에 들어가니까 N도 범위에 들어가. 근데 다 가져갔어. 얘가 자체가 120이야. 그럼 A가 1이 되는 거니까 그것마저도 괜찮아요. 지금. 범위 안에 다 들어갔어요. 세는 방법 이해되셨죠? 저라면 이렇게 셌을 것 같아요. 2가 몇 개 N에 들어갔을까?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순서쌍 개수 몇 개? 8개? 좌표 평면에 원점에 P가 놓여져 있는데 한 개의 동전을 5번 똑같은 짓을 한대요. 네. 앞면이 나온 횟수가 A, 뒷면이 나온 횟수가 B일 때 B라고 놓을 필요 없죠. 5-A라고 놓으면 되는 거니까 5번 시행이었으니까. A, X축 방향으로 A만큼 가고 Y축 방향으로 B만큼 갔을 때 OP의 길이가 4 이하일 확률은 봐. A만 5번 나왔어. 여기 있다는 얘기야. A가 4번 나왔다는 얘기는 4,1에 가 있다는 얘기야. B가 한 번 나왔다는 얘기니까. 이해된 사람. 이런 식으로 가겠다는 얘기야. 아이고, 씨발. 3, 2, 1, 0까지. 요 점들, 6개의 점에만 있을 수 있어요. 이제 P는. 총 이 5회 시행을 했을 때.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그때 OP의 길이가 4 이하, 이건 벌써 5야. OP가 5야. 안 돼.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해 보시면 되시죠. 이게 4인데 빗변이 4보다 길지 당연히. 이거 안 된다는 얘기야. 얘 안 된다는 얘기야. 자, 이거 가능할까요? 3, 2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해보면 이 길이가 나오겠죠. OP의 길이가 루트 13이야. 루트 13. 5, 4는 루트 16이고. 오케이, 너는 괜찮구나. 얘가 되면 얘도 당연히 됐겠죠. 이 삼각형이나 이 삼각형이 똑같이 생긴 놈이니까. 너도 오케이. 얘가 안 되면 얘도 안 된 거야. 얘가 안 되면 얘도 안 된 거야. 됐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케이스 몇 개 나온다? 두 개 나오신다는 얘기. 첫 번째, A가 3회, B가 2회 나왔을 때. 두 번째, A가 2회, B가 3회. 자, 이것도 이제 똑똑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1번 케이스와 2번 케이스는 확률상 차이가 없습니다. 왜 없는지 볼게요. 독립시행 사건이죠. 5번 중에 3번 성공하고 2번 실패하겠습니다. 동전을 던지는 거니까 성공하는 것도 실패하는 것도 다 2분의 1이에요. 차이가 있을 수가 없어요.
5번 중에 2번 성공하겠대요. 성공 2번, 실패 3번이래요. 5C3이나 5C2가 이 한 개에서 똑같은 숫자거든. 둘 다 10이거든요. 뒤에는 2분의 1의 5승이고 차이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가 두 개가 똑같이 나오는 거죠. 그럼 10 곱하기 2의 5승분의 1 이렇게 되신 거고, 2 하나씩 약분하면 2가 4개인 16분의 5가 몇 개? 2개 이렇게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8분의 5 이렇게 나오시겠네요. 방식 이해되시겠어요? 예. 물론 꼭 저렇게 그림을 그려서 해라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한 개의 주사위와 한 개의 동전. 야, 근데 나 영상 찍을 때 이런말. 이 문제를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이분들이 이렇게 만드셔서 동전, 주머니, 뭐 주사위 이렇게 얘기하지. 만약에 어떤 현지가 집에서 동전 하나랑 <laughs> 주사위 하나 들고 저걸 하고 있다고 생각해봐. 약간 좀 모자란 <laughs> 애잖아. 실생활 예를 들어주면서 가장 이해가 편하게 만드는 거니까. 자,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6의 약수이라면 확률이 얼마란 얘기예요? 6개 중에 4개란 얘기예요. 그럼 반대되는 사건이니까 얘는 3분의 1의 확률이라는 얘기예요. 이 시행을 한 번만 해요. 일단 시행만 해요. 앞면이 3번 나올 확률은 됐죠? 자, 일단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6의 약수가 나와버렸어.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6의 약수가 안 나왔어. 6의 약수가 나오면 동전을 5번 시행을 하는데요. 5번. 이 5번 던지는 게 한 번 시행이야. 한 번 던지는 게 아니야. 됐어요? 5번을 던지는데 성공을 3번 했으면 좋겠대. 이 뜻이죠. 그럼 3분의 2 곱하기 5번 시행해서 3번 성공합니다. 성공하는 건 얼마예요? 동전의 앞면이. 동전이니까 뭐. 뒷면 2번 나오는 거. 뭐 이거죠, 그냥 뭐. 되시겠어요? 자, 이제 6의 약수가 안 나온 상태에서 동전을 3번 던지는데 3번 중에 앞면 3번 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뜻이죠. 되셨나요? 저 사건도 되고 이 사건도 되고 합치시면 됩니다. 맞출 수 있을까? 3분의 2 곱하기 5C3은 10이고 2가 결국에 분모에 5개가 있네요. 약분 천천히 해볼게요. 4개고 1개 또 죽이면 3개고 8, 3, 24분의 분자는 5밖에 없고요. 3분의 1 곱하기 1이니까 필요 없고요. 분모에 그냥 8분의 1, 24분의 1 이렇게 되시겠네요. 24분의 6이니까 4분의 1? 네, 이렇게 되시겠네요. 이건 좀 쉬운데요, 많이. 네.